괜찮기로 입소문 난 샤오미 제품 추천 알리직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블루투스 호환 무선 온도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온도계는 스마트 전기 LCD 디지털 습도계와 함께 제공되는데 집안의 온도와 습도를 정확하게 측정해주죠. 작고 귀여운 디자인에 높은 정확도와 센서로 미묘한 변화까지 감지해줘요. 또한 미 앱을 통해 온도와 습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배송도 빠르고 제품도 정확하게 측정되어 만족스러운 사용자들이 많아요. 작지만 기능은 좋고 앱과의 연동도 간편해서 가성비도 좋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미지아 온도계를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전기정밀 스크루 드라이버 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밀한 조립이 필요한 DIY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딱이에요. 이 드라이버는 2기어 토크로 400 플러스 나사까지 완벽하게 조이는데 도움을 줘요. 손의 피로감을 덜어주는 TP 소재로 만들어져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편하답니다. 또한 알루미늄 합금 쉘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미끄럼 방지 기능도 갖춰져 있어요. 충전 시간도 빠르고 다양한 비트 사양들이 함께 제공돼요. 이렇게 편리하고 고급스러운 드라이버 키트 한번 사용해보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함께 DIY를 즐기며 새로운 경험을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공기 압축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최신 미지아 에어 펌프 2로 타이어 압력을 감지하고 전기로 팽창시켜주는 스마트한 공기 펌프예요. 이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배터리 수명이 약 25.4% 증가했고 가스 유량도 약 25% 증가했다고 해요. 또한 공기 압력 센서가 디지털 칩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정확도가 향상되었죠. 사전 설정된 압력에 맞춰 자동으로 중지되어 편리하고 6가지 모드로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어요. 가볍고 휴대하기 쉬우며 내장된 리튬 배터리로 전원을 공급받아요. 이 제품은 자전거, 자동차, 심지어 축구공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다재다능하죠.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공기 압축기 정말 편리하고 유용한 제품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보세요.